여자친구분은 도피하고 싶었던 적이 있나?
고등학교 3학년 때 입시가 힘드니까 다녔죠.
학원 같은 거 다녔어? 학원 어떤 거 다녔어?
고3 때 수학학원.
하나잖아. 그 정도는 다닐 수 있지 않나?
그 정도는 다닐 수 있는데.
수학학원. 시험을 망쳤어. 집에 가기 싫었어. 야, 해방촌인가 머식인가 왔는데 나 어렸을 때 스타일의 그 오락실이 이렇게 또 있네. 여기 핫한 이유가 다 있어요. 이렇게 옛 것과
아저씨 비키세요. 비키세요.
이런 싸가지 촬영하고 있잖아!
전세 내셨어요? 아니, 차로 전세 내셨냐고요, 여기.
아니,
아, 진짜 안 그래도 알바 떨어져 짜증나 죽겠는데 왜 더 짜증나게 해요, 진짜.
야, 너가 알바 떨어진 거 가지고 왜 나한테 야, 울면 어떡해. <laughs> 너만 울 줄 알아? 나 같은 어른들도 각박한 한국 사회에서 얼마나 살기가 힘든지 알아? <laughs> 야, 나도 울고 싶어.
한국이 절 품기는 좀 이른가 봐요. 저 한국 떠나야겠어요.
야, 너 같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애들은 한국을 떠나서 어디를 가도 너는 안 돼요. 내 실력을 갈고 닦고 하면은 다 눈 똑바로 떠!
<laughs> 왜 이렇게 소리 지르세요? 아니, 일어나 누가
<laughs> 뭐라고? 좀 똑바로 얘기해 줄래?
아저씨, 우리 오빠 이러면 좋대, 진짜.
좆된다? 아저씨한테 좆된다가 뭐야? 야! 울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제 말 좀 들어보실래요? 저 비키라고 했는데 아저씨가 막 호통치.
너가 이렇게 울면서 얘기하면 내가 못된 사람이 되잖아.
좀 들어보세요.
그게 아닙니다. 아니, 밀치지 말고. 그게 아니고 이 친구가 지가 알바가 떨어졌는데 괜히 나한테 뭐라 그러잖아. 한국을 떠나고 싶다니 막 그런 얘기를 하고.
네, 저는 한국 떠날 거예요.
요즘 애들이 이게 문제야. 진짜 한국을 떠나고 싶을 때가 있나?
일을 하고 있는데 직업 군인이라고.
아, 그래?
네.
계급이 어떻게 되는데?
저는 중위. 얼마 전에 또 장기가 돼가지고.
장기가 됐어? 아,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그럼 탈조선 안 해도 되겠다. 탈조선.
이 친구는 뭐 애국심이 투철한 친구이기 때문에 한국을 떠날 그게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이제 훈련이 힘들고 혹한기 훈련.
그렇지!
남성분들은 네, 얼마 전에 또 50km 급속 행군 또 이런 것도 하고.
50km를 해?
네.
어디 뭐 특전사야?
네, 맞습니다.
멋있다. 오빠 나 어때?
좋아요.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나와봐. 오빠 나.
야! 옆에 짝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우리 친구는 언제 좀 한국이 떠나고 싶어?
일이 너무 많거나 윗분들이 빨리빨리 다 하라고 하고.
윗분
윗분들이.
윗분들이 막 뭐라 뭐라 했대.
내가 상사야? 그럼 각박한 이 현실에서 요거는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
물가는 높은데 월급은 안 오르는.
아하! 들어오자마자 그렇지.
바로 통장이 돼버리는.
여기는
군인 월급에 관해서 여건 많이 좋아지게 좀 해주고 있지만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은 헌신하지 않을까 생각.
군인은 솔직히 좀 더 줘야 돼. 이게 사실 애국심만으로만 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네.
장교면은 식단이 다르다고, 병사들이랑.
장교 식당은 따로 있는데 대부분 안 먹습니다 거기서.
따로 있지. 왜?
컵라면 같은 거 빨리 먹고 이제 빨리 훈련 준비하고.
내가 봤을 때 취사병의 요리 실력이 별로일 수도 있어.
<laughs>
그래도 훈련을 나가면은 취사병들이 와서 이제 밥을 해주잖아.
그거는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아, 춥고 힘들어가지고
평소에 먹을 때는 맛이 없으나 최대한 힘들어졌을 때 먹으면은 그때서야.
뭐든 아, 네, 뭐든.
야, 저도 좀만 좀 버텨.
카페 들어가서 해요.
누구 마음대로.
제 맘대로.
야, 여기 길거리 이쁜 데가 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오면은 뭐 좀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애플민트티 주세요.
내 거도 같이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시키시면 돼요.
나 지금 목말라 죽겠네. 혹시 다 드신 거면 제가 치워드릴까요?
제가 지금
인터뷰.
<laughs>
<laughs> 인터뷰?
예. 아니, 한번 들어보이소. 이 친구가 지가 알바 떨어져 놓고 괜히 여기서 살기 싫다면서 나를 품어줄 나라를 찾아 떠난다. 이건 잘못된 거 아니냐고. 아, 물어봅시다. 이 친구처럼 한국에서 못 살겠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나?
한국만큼 살기 좋은 데가 없는 것 같아서.
오, 왜?
환승제도나 뭐 실시간
환승제도.
환승제도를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디든 갈 때 편하고 아 그치.
병원비 싸고 감기 걸려도 얼마 안 내.
아, 그래, 맞아.
미국 가면 뭐 병원비 3, 40만 원 나오는데 여긴
그래, 맹장 수술하면 100만 원씩 깨줘.
아, 근데 월급도 적고 전세 사기도 요즘 너무 많잖아요.
전세 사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주변에 친구들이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아, 진짜로?
네, 진짜.
그래? 나도 당했어.
네?
진짜로.
아 진짜 주변에 보증보험 꼭
보증보험. 근데 어제 뉴스 짜 보니까 보증보험의 금고가 이제 거의. <laughs>
제거 남았는데 전세로 살고 있어서.
뭐야? 근데 이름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괜찮다.
일단 사람들도 너무 착하고 예의도 바르시고.
나.
착한데 넌 예의가 없어.
아니야.
<laughs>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요때는 좀 떠나고 싶다.
아 요즘 같은 날씨? 이럴 때는 좀 따뜻한 제주도나 이렇게
아! 좋은 데로. 아니, 한국을 많이 사랑하네. 혹시 지금 하는 일 물어봐도 돼?
S 삼성.
잠깐만, 이거 아이폰 아니야?
아이폰이신데?
이거 애플워치 아니야?
애플워치.
그만큼 좀 글로벌 기업이다.
<laughs> 그러면은 아, 이 나라에서는 살아 봄직하다.
일본? 애플페이를 한국에서 안 되는데 처음.
아, 진짜로?
삼성전자라며.
어머!
그럼 뭐 여자친구는?
저도 일본이요.
안 되지! 요새 말이야, 애나 떨어졌다 해갖고 일본 가가지고 쇼핑하고 그러면 안 돼!
그럼 도피하고 싶을 때.
연봉이 너무 안 오를 때? 다른 나라는 잘 주는 것 같아.
그치.
아.
물가는 높아지는데 내 연봉만 안 오르고 있어. 그러면은 난 이 정도는 받을 자격이 있다.
10% 이상은 올려야 되지 않나.
오.
보통 어느 정도 올려줘?
3, 4.
아니 그래도 많이 올려주면 좋으니까. 올려달라고 하십시오. 적극적으로 난 이만큼 애사심이 있습니다 하면서 휴대폰은 절대 꺼내지 마.
<laughs>
야, 여기도 좋네.
여기 진짜 채광이 좋네요.
그래.
눈부셔. 눈뽕 나가기 싫어가지고.
야, 눈뽕이 뭐야? 어?
<laughs> 선글라스 있으세요?
어우, 너무 센데? 아이 그럼.
역시.
야, 아리아나 어디 갔냐?
<laughs>
둘은 커플?
네, 커플.
나이가 어려 보이네.
21살입니다.
어?
21살?
네.
20살.
20살.
동년배다.
예?
친구.
이 언니 누나가 한국을 막 도피하고 싶대.
한국 떠나고 싶을 수 있죠.
그러면 안 되지!
군대를 가가지고
언제 가?
이틀 뒤
<laughs>
어떡하니.
아유, 그 어디로 가노? 아, 나도 강원도로 갔다 왔어.
강원도로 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춥다. 어린이날에 눈이 왔어. 그래서 와, 선물로 이런 걸 주시나.
우리 여자친구 어떡해.
뭐 기다려줄 거야? 그럼 우리 여자친구분은 도피하고 싶었던 적이 있나?
과거 얘기해도 돼요?
과거 해봤자 불과 몇 년 전이잖아.
맞아, 맞아. 몇 년 전인데.
고등학교 3학년 때 입시가 힘드니까 한국을 떠나고 싶었죠.
아, 그렇지.
아, 너무 경쟁사회야.
어?
빡빡해, 한국 빡빡해.
지금 공부 빡세게 지금 이렇게 하잖아.
응.
이런 입시 문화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너무 심한 것 같다.
심해, 심해.
학원 같은 거 다녔어?
다녔죠.
다니지, 다니지. 안 다니면 안 되지.
아니 지금 야, 부반조야? 그럼 학원 어떤 거 다녔어?
고3 때 수학학원.
하나잖아. 그 정도는 다닐 수 있지 않나?
그 정도는 다닐 수 있는데.
학원. 그래서 지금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고,
네.
오!
오, 힘들었지만 지금은 좋은 결과를 얻었잖아. 그러니까 어때?
좋아요.
더 좋지?
네.
그래요. 어느 정도 채찍이 있어야 당근이 맛있다니까. 요즘 애들은 채찍 맞기를 싫어한다고. 좀 두드려 맞아야 돼!
맞기 싫어.
그러고 나서 이제 너부터 지금 정신교육을 받아야겠구만. 친구는 입시 봤어?
저 같은 학교
아, 진짜? 과를 물어봐도 되나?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학부라고.
글로벌이면은 한국 말고도 이런 나라에 좀 살아보고 싶다.
일본? 밥도 맛있고.
짬밥도 맛있어.
아,
다시 만약에 태어나. 그래도 한국에 태어나고 싶어? 아니면 좀 다른 나라 태어나고 싶어?
다른 나라에 태어나죠.
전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어.
어, 한국?
네.
한국이 어디가 더 좋아서?
날씨가 좋다.
치어 뒤지겠는데? 아,
여기 너무 해가 너무 온다.
저는 자리를 바꿔줄 생각은 없어요.
이게 문제야. 나도 앉을 거야. 내가 등받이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아니, 이렇게 안 해도.
아, 그쵸.
둘은 뭐 커플이에요?
아, 네네.
100일 정도 됐어요.
좋을 때다.
항상 설렐 때.
대박.
둘은 딱히 뭐 한국을 떠나고 싶을 정도로 짜증나는 일이 없겠네.
맨날 맨날 일할 때마다 그렇긴 한데. <laughs>
일을 왜 다 싫어해? 일한 지는 얼마나 되는데?
3년 넘었어요.
아, 그럼 출근할 때마다?
가는 길에 이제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회사 지금 3년 다녔고 여기는?
저 5년.
그 정도면 회사 다니다가 권태기라 그러지? 그게 생길 수도 있잖아.
해외 여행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일터에서 멀어질수록 행복하니까.
그죠, 그죠.
저는 그래서 올해 많이 갔다 왔어요.
어디로 갔다 오셨어요?
미국 갔다 왔어요.
뭐?
그래서 돌아올 때 진짜 힘들었어요. 사람들이 여유가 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출근하는 길에 눈 마주치면 아 뭐야 약간 이러는데 <laughs> 외국 같은 데 눈 마주치면 약간 웃어주고.
난 하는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 그럼 만약에 다시 태어나 한국과 이런 애국심이.
미국. <laughs> 저는 항상 공부할 때 영어 공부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서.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더 좋다 느끼는 건 있나?
교통이랑 인터넷 빠른 거.
배달.
아, 배달.
맞다.
배달의 민족.
그럼 100일 가까이 사귀면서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없었지.
100일 동안 한 번도 없.
그래, 오늘 같은 경우도 이 친구가 5분 정도 늦었거나.
아, 버스가 밀려서 고생했겠구나.
우리나라 교통이 좋다며.
다시 출발해 볼까요?
어딜 또 가?
아, 인터뷰하러 가야죠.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어머, 얘 봐. 아, 예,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정신 차려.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중학교 때부터 15년째 친구 관계.
여기는 근데 보통 커플이 지금 많이 오는 동네인 것 같은 시커먼 거 넷이서.
거의 커플처럼 놀아가지고 저희가.
아, 인생 네컷 이런 것도 찍고?
오늘 찍었어요.
야, 남자애들이.
귀여워. 귀여워.
그래, 가요.
가요.
딱 보니까 젊어 보이는데 한국을 떠나고 싶다.
아, 저는 꿈이 방송국 PD거든요, 사실.
아, 그래요?
준비할 때 잘 뽑지도 않고 요즘 한국 사회가 끝이 없으니까 아, 그냥 놀고 싶다.
우리 친구는?
저도 지금 고시 공부 중인데.
고시?
회계사 준비하고 있는데.
회계사 공부하는데 나하고 술 먹고 하면 되겠어?
저도 뭐 먹고는 살아야죠.
아, 그래.
고시생이어도.
그래. 공부하는 게 그게 힘들다.
뭐 남들 놀 때 못 놀고 있긴 한데 지금.
맞아. 남들 지금 다 놀 때 놀고 있긴 해. 근데 고시 공부다 보니까 엄청 어렵잖아. 공부 때려치고 싶다.
세법이 좀 자꾸 개정들을 하시니까 그런 거에 따라가는 게 좀 힘들고.
그럴 때마다 에이씨 또 바꿨어 에이씨 이러고 싶어?
예, 그러고 싶어요.
몇 년 동안 공부를 한 거야?
지금 3년째.
3년? 3년 정도 되면 힘이 좀 빠지거든?
근데 익숙해져가지고.
안 돼. 진짜 익숙해지면 안 돼. 나도 아, 우리 그 사촌 동생도 8년, 7년 했단 말이야. 근데 한 3, 4년 때가 이제 멘탈을 잘 잡아야 돼.
맞아요. 내년 2월에 시험이에요.
그러면 여기 나와서 술 먹으면 안 되지. 지금 시간이 얼마 남도 안 했는데. 탱자 탱자 놀고 이러니까 힘든 거 아니야? 그럼 만약에 다시 태어나면은 한국에 살 거야? 아니면은?
돈 많이 있는 집안에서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어요.
야 임마.
네.
지금 부모님 이걸 보시면은 뭐 얼마나 슬퍼하겠네.
이 한국에서 사는 게 치안도 안전하고.
그지 그지.
24시 편의점이 있으니까. 외국은 이제 길에서 술 먹고 이러면 잡아가잖아요. 근데 한국은 길에서 술 먹어도 안 잡아가니까.
그런 분위기가 또.
네. 또 김치.
김치.
야!
아, 네.
학생. 학생은 심리 테스트.
심리 테스트요?
긴 연휴가 생겼어. 4개 중에 골라야 돼.
네네. 네.
1번이 요리, 2번이 대청소, 3번이 그냥 게임, 4번 SNS 구경.
네. 네. 대청소.
대청소?
네.
진짜야?
네.
집 완전 쑤시방 튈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뭐야? 뿌이.
야, 나 이러고 다녔어?
<laughs> 나 완전 MZ다.
<laughs> 어?
나 귀여워.
아, 사장님이에요?
아, 선생님 어리신 것 같아.
어! 아,
그렇게 어리진 않아요.
몇 살인데?
몇 살이신데?
저 97년생이에요.
아, 어리네.
장난해 지금?
아, 어리네.
97년생이 어리지 않다 그러면은 어? 아니 97년생이 가게를 하나 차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니까.
어때 요즘 경기는 어때?
오르락 내리락 해요. 그래서 기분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아, 그치. 요즘 자영업자들이 살기가 쉽지가 않아. 사람들 지갑은 닫히지, 날은 춥지.
혼자 이제 지키고 앉아 있을 때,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문은 계속 열어야 되고. 극복법이 있나?
자영업 사장님들한테 좀 여쭤봤는데 딱히 답은 없고 버티는 게 능사다. 그럴 때 이제 그냥 여행 가고 싶고.
아.
그런데 저는 산티아고 꼭 가고 싶어요.
나도. 나랑 같이 갈래?
<laughs> 쿠바도 가고 싶은데.
오!
쿠바, 나 좋아. 나 쿠바.
아, 맞다. 너 시가 좋아하지? 그 쿠바산 시가 딱.
나 쿠바 좋아해.
어때? 지금 여자친구가 있나?
네?
아, 뭐야?
있어가지고.
아, 진짜 별로다.
헤헤헤 까였대요. <laughs> 그러면 지금 또 자영업자니까 제도적으로라든가 요거는 좀 나아지면은 좀 살만하겠다.
응.
저희는 카페인데 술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주세법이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는, 한국산 위스키가 꽃을 피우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좀 더 지원을 해주고 뭔가 외국 위스키와 또 경쟁할 수 있게 해주면은 외국 위스키 가격도 좀 떨어질 것 같은
어.
그치.
생각도 있고.
우리 저 마지막으로 여기 해방촌에 끼죠 끼?
네.
그 만약에 저기 사장님 저 꼰쭐 보고 왔는데요 이러면은 뭐 딸기 하나라도 더 올려주나?
무조건이죠. 네.
나 딸기 공주.
아 진짜?
무조건.
딸기 공주.
<laughs> 야, 딸기 듣자마자 얼마나 꺼내고 싶어가지고 준비하고 있었을까? 봐봐, 전부 한국이 좋다 그러잖아. 너 같은 돌연변이들이 해외에서 나가 산다 그런 쓸데없는 소리만 하고 다니지.
왜 이렇게 저한테 화를 내세요?
너가 어디까지 나가자! 그리고 아저씨가 얘기하는데 너 눈 왜 그렇게 떠? 어?
저 맘에. <laughs>
<laughs> 날이 지금 어때?
저요?
<laughs> 날 추운데 너 지금 먼지나게 이거 한번 말아볼래?
다른 거 좋고 아저씨가 싫은 거라고요.
야! 상처! 아저씨가 싫어? 너 일로 와. 너 종아리 가더. 일로 와!
이쁜 사랑하시고. 우리 이걸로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이거는 누구 거야?
이거 제 거.
그럼 본인이 좀 찍어줄래? 우리 둘 좀?
네. 아.
친해 보여야 되니까.
규진님 진짜 웃겨요.
왜? 왜?
아, 맞아.
이거 놈놈놈의 송강호 같은데?